마가복음 2장 21절 22절 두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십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또 예수님 제자들에게 당신들은 왜 금식을 하지 않느냐라고 비난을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금식은 믿음 좋은 것의 한 표현입니다. 경건한 생활, 믿음 좋음, 기도 생활 열심히 하는 것, 이런 것들의 가장 좋은 표현과 신앙 고백이 금식 기도이지요. 요즘도 어떤 분들 보면은 자기 명함에 금식 기도 2회, 금식 기도 3번, 이렇게 명함에 적어 놓는 분도 간혹 있기도 합니다. 우리 할 수만 있다면 건강이 허락이 되고 또 우리 마음에 그런 간절함이 있다면 하루든 또 며칠이든 금식 기도를 해보는 것은 좋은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왜 금식을 하지 않느냐라고 비난하는 말에 예수님께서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 이유를 그들에게 설명하십니다. 첫 번째는 어제 말씀 보신 것처럼 결혼 잔치집에서 신랑과 신부가 금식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온 인류의 영적인 신랑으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 공생애 살아 계시는 동안은 늘 잔치하는 날이에요. 천국 잔치를 베풀어 주시고 천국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여러 가지 기적을 베푸시는 늘 기적의 잔치, 천국 복음의 잔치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금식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 승천하실 때가 되면은 제자들이 정말 울며 금식하며 성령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제자들에게 그대로 3년 후에 그대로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함께 읽으신 21절에 있는 말씀 다시 읽어보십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라고 생베 조각, 낡은 옷, 이 옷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합니다.
만일 생베 조각을 헌 옷에, 낡은 옷에 갖다가 덧대고 기우면은 생베 조각은 힘이 있어서 이게 좀 땡기게 되면은 낡은 옷이 더 찢어지고 더 많은 부분 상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새 것을 옛 것에 갖다가 붙이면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으시겠지만 옛날 옷이 귀할 때 이런 우리 양복 어디 못이나 어디 모서리에 이렇게 스쳐서 좀 찢어지든지 이렇게 좀 틀어지면은 바늘로 꼬매면 표시가 나니까 솜씨 좋은 세탁소 가면은 짜집기라는 것을 해주어서 이 안에 이제 조금 여유 있는 안감을 좀 잘라내서 뒤에다 대고 이렇게 잘 어떻게도 펴면은 또 표시가 거의 안 나는 그런 짜집기 옷을 저도 입어본 적이 있고 여러분도 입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것이 짜집기 기술이 아주 좋으면은 이렇게 좀 괜찮아요. 근데 옷은 이게 이제 한 벌에서 안이나 밖이나 다 함께 시작한 것이라 함께 낡은 것이어서 이게 좀 당기는 힘이 없는데, 원단에서 새 것을 갖다 붙이면은 이런 양복도 조금 울 때가 있잖아요. 조금 표시가 나서 우리가 조금 부끄러울 때가 종종 있기도 합니다. 그래 이전 것과 새 것이 같이 있기가 이건 근본적으로 어렵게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 2017년을 살고 있는데 우리 살고 있는 모든 삶의 기준, 생활의 기준을 조선시대의 것으로 기준을 삼으면 이 세상에 한국에 양반은 하나도 없을 겁니다. 저쪽 지리산에 사는 몇몇, 청학동에 사는 그런 몇몇 분 외에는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 서울에 있는 사람 다 쌍놈이에요. 그렇죠? 조선의 기준으로 보면은 저도 쌍놈이고 여러분도 상놈에 불과합니다. 왜요? 다 상투 잘랐어요. 한 옷 입지 않습니다. 부모님 돌아가시면은 3년 이제 또 제사를 지내고 또 산에서 움막을 짓고 또 부모님 묘를 지켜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조선의 기준으로 보면은 한국 이 사회에 양반은 하나도 없는 정말 이거 상놈들만 산 그러한 세상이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세상은 자꾸 변하는 것이고 세월은 변하는 것이고 가치관은 더 좋은 것, 더 새로운 것으로 신식으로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우리 서로를 양반이다 상놈이다 하는 의미가 별로 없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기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새 시대는 새로운 것으로 맞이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말씀하기를 마태복음 5장에서 내가 온 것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성시키러 왔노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완성이고 율법의 완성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또 사도 바울을 말씀하기를 예수님으로 옷 입어라 라고 말씀해요. 옛날 옷을 벗어버리고 예수님으로 옷 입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새 옷 되심을 말씀을 합니다. 22절에서는 새 포도주 낡은 가죽 부대로 또 비유를 말씀하죠. 22절 읽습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은 가죽 부대가 터져서 가죽 부대도 버리고 포도주도 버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요즘은 우리가 포도주를 항아리나 나무통에 넣어서 또 발효를 시키지만 옛날에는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넣게 되죠. 포도주를 가죽 부대에 새로 넣으면은 처음에는 서로가 새 것 새 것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발효가 돼서 가스가 나고 부글부글 끓어도 이게 이제 탄력이 있어서 처음에는 괜찮아지는데 그것이 1년, 2년 가면은 이제 가죽이 탄력을 잃어버리고 딱딱하게 굳어지죠. 여러분들 옛날에 뭐 가죽 잠바 이런 거 읽어보시면은 1년, 2년은 뭐 부들부들해요. 그런데 한 5년, 10년 가면은 딱딱하게 굳어서 이게 조금 좀 부드러운 맛이 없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시고, 또 뭐 가죽 장갑 끼실 때도 1, 2년은 뭐 부들부들하지만 오래 끼면은 딱딱하게 굳어가는 건 여러분 기억을 하실 수 있습니다. 굳어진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넣으면은 새 포도주는 또 발효를 해야 되니까 부글부글 끓어버리면은 이게 팽창을 시켜서 탄력을 잃어버린 딱딱한 옛 가죽 부대가 터져버리는 일이 있기 때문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일은 지혜롭지 못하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에서 새 포도주는 예수님을 말씀을 하죠. 낡은 가죽 부대는 뭐 구약, 율법, 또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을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맞이하려면 새 마음, 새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늘 구약의 율법, 모세 율법 이것으로만 예수님을 보면은 예수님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고요. 오히려 예수님을 신성 모독하는 자로 여기게 되고 결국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의 죄로 십자가에 못 박음을 말씀에서 봅니다.
여러분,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 부대에 이른 예수님의 이 진리의 말씀, 비유 말씀뿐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에도 사실은 매일매일 저도 있고 여러분도 이런 것이 생활 속에서 또 믿음 생활 속에서도 반복이 되어집니다. 한 예를 들면 우리 자녀와 부모들이 갈등하는 일이 뭡니까? 자녀들의 생각은 달라요. 자녀들의 가치관은 다릅니다. 늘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정치 사상, 새로운 세상에 대한 어떤 그런 기대, 이런 것들이 있는데 50 넘어간 분들은 뭐 거의 대부분 이게 옛날 생각에 꽉 굳어 있거든요. 여러분, 옛날 생각이 더 강하십니까? 새로운 생각이 더 빨리빨리 수용이 되십니까? 여러분, 잘 안 되거든요. 특히 정치 문제, 사회 변화 문제, 우리 50 넘으면 이건 뭐 거의 수용이 안 되거든요. 그래, 아들, 딸과 논쟁을 하면 계속 이건 갈등할 수밖에 없어요. 제 친구 목사랑 한 두어 주일 전에 만났는데 아들 둘인데 아들 둘 다 신학 졸업하고 또 이제 오늘 졸업반이고 그래요. 근데 뭐 이제 어느 교회 이제 교육전도사 또 이제 전임전도사 이제 막 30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 젊은 아들이 둘이 있는데요. 뭐 집에서 이제 가끔 뭐 이제 식사하다가 이제 뭐 세상 돌아가는 얘기하면은 매번 싸운대요. 두 아들이 달려드는데 도저히 이길 수가 없답니다. 여러분, 신학한 사람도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저희랑 생각 달라요. 여러분, 밥상에서 정치 문제 얘기하지 마십시오. 강요하지 마십시오. 카톡이나 문자로 하지 마세요. 젊은 사람들은 그거 수용이 안 된다니까, 여러분. 여러분 아들을 설득하고 수용하면 하세요. 근데 여러분 아들, 딸이 수용 안 되면 다른 사람한테 여러분 강요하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 민폐입니다. 저도 얘기 안 해요. 잘 안 해요. 근데 다행히 저는 제 아들 녀석은 좀 저를, 그 부분은 저를 닮은 구석이 있어서 저랑 그 생각은 좀 비슷하게 가요. 그래 뭐 조금 고맙고 뭐 감사하고 뭐 이게 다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데 여러분 아들, 딸과 여러분 정치 논쟁 절대 하지 마십시오. 괜히 자꾸 마음만 멀어져요. 그들이 그들의 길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도하고 걔들이 또 한 50대면 또 걔들도 생각 변해요. 그러니까 조금 기다려 주셔야지. 그거 안 되는 거 어거지로 하면은 자꾸 의만 상합니다. 여러분, 다른 젊은 사람한테 여러분 그런 것도 강요하지 마시고요. 그게 서로 또 이제 혼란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래 그 친구 목사가 아주 속이 상해서 이게 내 아들이 맞는지 아닌지 지금 모르겠다고 아주 뭐 속상해 하거든요. 그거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새 술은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 돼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 뭐 정치뿐 아니라 자잘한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계속 되어지거든요. 여러분, 한 가지 우리가 인생을 좀 행복하게 살고요, 스스로 편안하게 살고 인간관계를 조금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하려면은 딱 한 가지만 여러분이 인정하시면 돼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나도 틀릴 수 있다. 여러분, 그거 인정하십니까? 인정되세요, 여러분? 안 되세요? 그럼 구제불능이에요, 여러분. 나는 늘 맞아. 내 말이 늘 맞아. 내 경험이 늘 맞아. 그분은 주님 오실 때까지 구제불능입니다. 안 돼요. 여러분 틀리실 수 있어요? 저도 틀릴 때 있습니다. 대통령도 틀릴 때 있어요. 옛날 조선시대 왕도 틀릴 때 있거든요. 요즘 제가 어떤 책을 보니까 뭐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 보면은 이 과학은 몰라요. 그 사람이 철학은 대단하지만 요즘 거로 보면 이게 다 그 사람 다 지동설 주장했잖아요. 그 완전히 틀린 엉터리거든요, 이거요. 뭐 아리스토텔레스 대단한 분이잖아요. 틀리거든요, 여러분. 나도 틀릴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 속에 새 것이 들어가요. 근데 나는 안 틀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는 순간 여러분, 저나 여러분은 구제불능이 됩니다. 나도 틀릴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게 겸손입니다. 그게 성숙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예수님 이외에는 다 틀립니다. 틀릴 수밖에 없어요. 성경 말씀 이외에는 세월이 지나가면 다 새 것으로 대체가 되고 이것은 다 틀리고 잘못된 것이 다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나도 틀릴 수 있다라고 인정을 하면 사람 사이에 다툼이 줄어들어요. 내 마음이 편해요. 상대방이 편해요. 근데 나는 안 틀려 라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하면 늘 다툼이 있습니다. 늘 갈등이 있습니다. 나도 안 편하고 그 사람도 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 이외에는 모든 것은 다 여러분 틀려요. 다 변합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우리가 진리로 믿고 생명으로 믿고 여러분 성경 말씀만 붙들고요. 그 외에는 다 틀릴 수가 있다. 변할 수 있다. 이런 좀 여유로운 마음을 가질 때 그것이 성숙하는 것이고 겸손해지는 것임을 믿으시고 오늘도 새 하루, 새 생각, 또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 또 새 찬송을 부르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